우와, 투명이구나.
말이 없네.
여러분들 오늘 학교생활 괜찮으셨나요?
저기
아니면 오늘이 주말일 수도 있겠지만 전 오늘 학교생활 너무 좋았어요.
할 말이 없네.
헉, 어딜까? 찍어볼게요. 파란색일 것 같아.
저기
있다. 다 파랑이지 않을까? 오, 역시.
할 말이 없네.
점프, 점프, 점프.
암컷말, 수컷말 아주 뜨거웠어요.
점프, 점프, 점프. 중학생, 고등학생 분들은 시험 다 치셨나요?
저기 할 말이 없네.
시험을 치셨다면 좋은 결과가 있길 바랄게요.
울면서 뭐란 줄 알아요?
와, 5,000원 체크포인트! 아싸. 제가 좋아하는 체크포인트가 있다니 행복하군요.
할 말이 없네. 완마 며칠 뒤에 암컷 말이 살아 돌아왔네.
여러분들 요즘 무슨 타워 가장 많이 하세요? 저는 Tower of Hell을 가장 많이 하는 것 같아요.
그래서 수컷 말이 너무 기뻐가지고 미쳐 날뛰다가 바위에 대가리를 박고 죽어버린 거예요.
근데 요즘 재밌는 타워가 많이 없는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 댓글로 타워 추천도 한 번씩만 적어주시면 제가 반영을 하겠습니다.
그 모습을 본 암컷 말이 엉엉 울면서 뭐란 줄 알아요?
어디 갔네? 어? 여기 있네? 있네?
해줄 말이 없네.
여기 있네? 아이고, 피가 줄었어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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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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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저기
さよなら僕の生命.
해줄 말이 없네.
네, 그러면 오늘 영상 이렇게 마칠게요. 안녕.
저기.